주말에 전격적으로 이루어진 김건희 여사의 비밀작전식 소환조사는 안 하느니만 못한 앙뚜아네트식 조사입니다. 전 국민이 집중호우에 정신이 팔려있던 주말 오후 사상 초유의 전직 대통령 부인을 몰래 소환조사한 검찰의 행태가 또 다른 의혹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. 결국 소환조사를 하지 않은 것만 못한 결과가 될 것이 뻔해졌습니다. 민주당은 이번 김건희 여사 비밀조사를 황제조사라고 비판했지만 제가 보기에는 황제조사가 아니라 마리 앙뚜아네트 조사입니다. 일단 절대 권력 대 절대 권력이라는 점에서 같습니다. 그리고 지난 총선 때는 국힘의 김경률 비대위원이 김건희 여사를 마리 앙뚜아네트에게 비교해 핸드백 문제를 선거의 중심으로 가져다 놓았습니다. 이로 인해 이른바 윤한 갈등만 괜히 더 불거지면서 역효과만 냈습니다. 그런데 이번 비밀리에 주말에 전격적으로 이루어진 현직 대통령 부인에 대한 전례 없는 조사는 결국 이를 더 꼬이게 만들었습니다. 조사 방식이나 시기, 절차가 대다수 국민이 동의하기 어려운 방식입니다. 결국 면죄부형 수사라는 의혹을 더 크게 불러일으켰습니다. 실제 기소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국민의 불신만 더 깊어질 것입니다. 이원석 검찰총장 패싱 문제도 또 다른 의혹과 함께 갈등을 야기할 가능성이 큽니다. 아마도 조사 방식이나 사건 처리와 관련한 이원석 총장과 용산과의 이견이 있었다는 의구심을 들게 만듭니다. 총선 전 김경률의 앙뚜아네트 발언 이후 한동훈 위원장과 용산이 갈라섰듯이 이원석 총장에게 용산과 헤어질 결심을 하는 서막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. 그래서 이번 조사는 하지 않은 것만 못한 조사가 될 것이라는 것이 확실해 보입니다. 윤석열